제13장. 아브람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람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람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창세기 13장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족장 시대에 들어왔습니다. 창세기의 족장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죠. 아브라함 이전을 이제 족장 이전 시대라고 하는데요. 두 번의 인류가 등장을 합니다. 최초의 인류는 아담의 후손들인데 가인의 후손들로 인하여서 그들이 생각하는 모든 것이 다 악할 뿐인 하나님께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인류를 창조하실 때 목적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법대로 통치하는 이 세상을 기대하셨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자기의 옳은 소견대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인류는 하나님께 홍수로 심판을 받게 되었는데요. 하나님은 그 가운데 은혜를 베푸셔서 노아를 건져내시어 그의 가족들을 통하여 두 번째 인류를 시작하십니다. 노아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는 명령, 즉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안타깝게도 노아의 후손들은 함의 자손이었던 니므롯에 의하여 바벨 제국을 짓는 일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공과 안전을 추구하는 삶으로 변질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하셨기에 그들의 언어를 갈라지게 함으로 더 이상 죄를 도모하지 못하게끔 만들어 버리셨습니다. 하지만 이미 거의 모든 인류는 그 당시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난 상태였습니다. 그 가운데 바벨론에서 바벨성을 쌓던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을 택하셔서 은혜를 베푸셔서 뜯어내셔서 건져내셔서 가나안 땅으로 옮겨 하나님의 도성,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그 모퉁이 돌과 같은 역할을 감당케 하시죠. 그 사람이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와서 복의 근원의 삶을 살게 됩니다. 자, 어제 복의 근원의 삶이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께 복의 근원이 되길 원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이 복은 거의 대부분 이제 물질적인 복을 생각을 하다 보니 복의 근원을 돈 많이 벌어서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좀 여유 있고 넉넉하고 베푸는 삶, 이런 것을 복의 근원으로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복의 근원의 삶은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어져서 주님과 연합되어져서 주님께로부터 흘러나오는 이 복이 나를 통하여 흘러가는 삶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이루기를 원했던 것이고 이스라엘을 통해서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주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흘려보내는 또 통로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지금 우리 교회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삼았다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연결되어져서 하나님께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를 통하여 우리 성도님들 통하여 이 세상에 흘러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의 근원, 복된 삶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의 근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관리해 주십니다. 다른 말로 통치해 주시죠. 그릇된 길로 가게 되면 주님께서 긍정적인 방법이든 부정적인 방법이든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우리를 보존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실수하고 연약하고 범죄하고 우리의 부족한 부분일지라도 하나님 이것을 다 합력해서 선으로 바꿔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받는 축복입니다. 제가 통치, 보존, 섭리 이 세 단어를 말씀을 드렸죠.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 통치, 보존, 섭리 이 세 가지를 합쳐서 뭐라 하는가? 이걸 예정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정이 좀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뭘 먹어야 되고 어디로 이사 가야 되고 무슨 직업을 가져야 되고 누구랑 결혼해야 되고 이렇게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뭔가 다 결정해 놓은 게 있고 하나님이 예정해 놓은 게 있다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조금 지나치게 이 예정론을 자기의 삶에 적용시키는 것인데요. 올바른 예정에 대한 생각은 아닙니다. 예정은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서 계획하신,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구원하심, 그리고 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게끔 통치해 주시고 보존하시고 섭리해 주시는 이것을 우리 개혁신앙이 이야기하는 예정, 성경이 이야기하는 예정이라 하겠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기근을 피하여 도망을 갔지요. 하나님께서는 사라의 태를 보존하기 위하여서 간섭해 주십니다. 또 그 아브라함이 범죄하고 하나님의 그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먹고 살기 위하여, 생존을 위하여 애굽으로 갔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애굽에 갔던 그 상황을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셔서 더 풍요롭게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끔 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13장에서는 아브라함의 두 가지의 믿음이 등장하는데요. 첫 번째 믿음은 그가 생존을 위하여, 먹고 살기 위하여 애굽으로 갔습니다. 자기의 아내를 누이 동생이라고 속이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다시 돌아오게끔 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2절부터 4절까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이 애굽으로 기근을 피하여 도망갔다가 큰 고초를 당하고 하나님의 간섭하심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가 다시 돌아온 곳은 어디였냐면 아브라함이 장막을 치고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했던 장소였습니다. 예배한 장소로 다시 돌아가 처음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주님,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결단했던 그 장소로 다시 돌아가 하나님께 다시 제단을 쌓고 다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은 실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완벽한 존재가 없고 다 부족합니다. 때로는 돌이킬 수 없는 큰 죄악을 저지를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깨닫게 해주십니다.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 하나님 방법대로 살지 않았구나. 주님이 이런 삶을 원하지 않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돌아가라 하시는구나. 그때에 내가 떠났던 그 자리, 원래 있던 그 자리, 요한계시록 2장의 표현으로 하면 첫사랑의 그 자리, 그 처음 행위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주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주님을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잠시 먹고 사는 문제로, 기근의 문제로 주님을 떠났었는데 내 방법대로, 내 계획대로 살려 했지만 주님의 계획대로 다시 살겠습니다 라는 그런 결단의 모습이 오늘 등장하죠. 우리 성도님들 신앙생활에 있어서 주님을 좀 떠나본 적이 있으십니까? 주님과 좀 멀어졌던 그런 세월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참 사랑하시는 자녀들은 그렇게 주님과 멀어지면 반드시 어떤 사건을 일으켜 주십니다. 깨닫게 하시는 그런 사건들이 있어요. 그때 그 사건으로 아, 내가 주님께 돌아가야 되는구나, 이런 사인으로 받아들이고 주님께 돌아오는 자들은 정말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주님이 사인을 처음에 약하게 주세요. 그런데 그 약한 사인에 정신 차리고 주님께 돌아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정말 강력한 사인에 돌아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그렇게 강력한 사인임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돌아오지 않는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죠. 제가 어제 한 청년을 만났습니다. 교회에 등록을 해서 다시 좀 식사를 하고 좀 이야기를 나눴는데, 초등학교 때까지 교회를 다니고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잠시 또 다녔다가 거의 7, 8년 만에 교회를 다시 나오게 되었습니다. 왜 다시 나오게 됐는지 물어봤습니다. 어릴 때 다녔던 그 추억 때문에 다시 오게 됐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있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렇게 그 청년이 다시 주님께 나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여자랑 헤어졌대요. 결혼을 약속한 자매가 있었는데 헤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그 헤어짐의 이유가 여자친구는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남자는 이제 취준생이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2년 넘게 취업이 잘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그 갈등이 충분히 예상이 되죠. 그러면서 헤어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형제는 여자랑도 헤어지고요. 취업도 안 됐고요. 그리고 자기가 계획한 대로 안 되니까 인생에 대한 깊은 회의감, 우울증에 깊이 시달리면서 아, 이렇게 하다가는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서 주님께로 좀 다시 돌아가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교회 다시 왔다고 합니다. 제가 칭찬해 줬습니다. 잘했다고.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이 상황이 주님께 돌아오는, 주님께서 부르시는 사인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 반면 그런 상황에서 더 극단의 길로 혹은 자기의 삶을 완전히 놓아버리는 길로 갈 수도 있는데, 이 친구는 참 잘했다. 하나님 너를 붙들고 있구나 라고 칭찬해 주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다 실수하고 연약해도 다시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그 탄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죄질 때도 있고요. 주님께 서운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부르시는 그런 콜링이 있죠. 사인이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 다시 돌아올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은 믿음 좋은 분들인데요. 가끔 이렇게 새벽에 나오다가 사라질 때도 있어요. 시험 들 때도 있는데, 그럼 우리 성도님들 새벽기도 나오는 분들은 그 자리가 어딜까요? 다시 새벽의 자리죠. 예, 온라인으로 새벽기도 드리시는 분들 혹시 주님과 멀어졌다면 다시 새벽의 자리로 나오시길 바랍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두 번째 믿음이 있는데요. 그것은 롯과의 이별입니다. 롯은 양과 소와 또 장막이 있었습니다. 이 표현이 뭐냐면 그가 이미 독립된 가정을 이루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거느리는 가족들이 있고 또 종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목초지가 한정되었죠. 우리 성도님들이 가나안 땅을 아시듯이 목초지가 넉넉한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곳에 아브라함의 가축들, 롯의 가축들, 또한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서 목초지를 놓고 서로 경쟁하는 상태였습니다. 이것이 큰 갈등의 요소가 되었고 아브라함의 종들과 롯의 종들이 큰 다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다툼 속에서 계속 존재하는 것이 의미가 없기에 아브라함은 이미 가정을 이룬 이 롯에게 우선권을 줍니다.
아브라함은 롯을 자기의 후계자로 생각했습니다. 자기의 친아들처럼 생각한 거죠. 그래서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겠다. 너에게 목초지의 우선권을 먼저 주겠다. 나는 이제 나이 들어서 자식도 없고 이렇게 사라지겠지만 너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좀 견실하게 좀 성공적인 인생을 좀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배려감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롯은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합니다. 성경의 10절의 후반부에 보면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 땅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롯은 더 풍요롭고 더 부유해지고 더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 보기 좋고 풍요로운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하였습니다. 이것은 마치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보기 좋고 탐스럽고 흠모할 만한 그 선악과를 선택한 것과 같았던 것이죠. 그런데 그 땅은 매우 죄악된 곳이었습니다. 13절에 보시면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도 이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땅으로 간 거죠. 성공한 인생, 풍요로운 인생을 위하여서. 가나안 땅에서 그가 이룰 수 있는 성공의 기대치보다는 소돔과 고모라에서 성공할 수 있는 기대치가 더 높았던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롯 인생의 큰 실수였습니다. 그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모든 것을 잃게 되죠. 그의 인생 가운데 수치스러운 자기의 딸들과 동침하며 자녀들을 낳는 일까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훗날에 이루어질 일을 아브라함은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자기가 아들처럼 생각한 롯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여전히 머물며 살면서 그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롯이 사라진 것, 어쩌면 자기 인생 전체가 사라진 듯한 큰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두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첫 번째는 뭐냐? 그것은 이 땅을 너에게 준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티끌과 같이 자손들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롯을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롯이 생각했던 좋은 곳으로 동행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셨기에 그 땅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14절 말씀에 보면 북쪽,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이 바라보라는 말이 참 위대한 말입니다.
아브라함이 지금까지 바라본 것은 롯이었습니다. 자녀가 없던 이 아브라함에게 롯이 유일한 소망이었죠. 롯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근데 롯이 떠나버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라보죠. 바라봤을 때 아무것도 없습니다. 별로 목초지도 없고요. 자기 후손들은 아예 없고요. 그 땅은 여전히 가나안 일곱 족속에게 소유되어 있고요. 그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바라보라는 것은 무엇인가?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바라는 것들 중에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유일한 실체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는 그 믿음의 시선, 이것이 바로 14절에 나오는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네가 눈으로 보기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 걱정하지 마라. 그 가나안 땅의 티끌과 같은 그 먼지들과 흙덩어리, 돌덩어리들, 이것이 다 너의 자손이 될 것이다. 이 땅이 가나안 일곱 족속으로 소유된 그 땅인 것 같지 아니다. 이 땅을 다 너에게 줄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믿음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걸으라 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내가 온전히 바라봤던 것들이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그 형제처럼 자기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여자친구, 결혼할 나의 배우자, 이게 나의 전부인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또 어느 때는 우리의 직장이 내 삶의 전부인 것처럼, 때로는 내가 꿈꿨던 어떤 그런 사업, 젊은이들에게는 대학, 취업, 집, 아파트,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제일 중요한 어떤 것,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았던 이유도 어쩌면 그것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헌신하고 열심히 봉사하는 그 이유가 대학일 때가 있습니다. 취업일 때가 있죠. 주님께 열심히 기도해서 배우자를 얻고 싶은 마음, 결혼하고 싶은 마음, 나이가 들어서는 내 사업이 성공하고 싶은 마음, 내 자녀들이 잘 되길 바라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바라보는 그것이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그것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존재해야 될 이유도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보는 것이 온전히 이루어져야 되는 그 도움의 손길로 하나님을 이용할 때가 있죠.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자기보다 더 높아진 것을 그냥 놔두지 않는 분이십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성도님들이 바라는 그것, 하나님이 한순간에 다 거두어 가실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가운데 그런 것을 경험한 분들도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자녀가 자라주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내가 목숨처럼 생각했던 사업이 다 무너져 내릴 때도 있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멋들어지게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싶지만 그 가정이 무너져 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건강을 잃어버릴 때도 있고요. 내가 원하는 대로 대학에 가지 못하기도 하고 취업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새로운 꿈, 새로운 믿음을 주십니다. 너 그거 말고 나를 좀 바라보지 않겠니? 나에게 시선을 좀 고정해 주지 않겠니? 눈에 보이는 거 말고 믿음으로 한번 살아보지 않겠니? 우리에게 도전해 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참 멋진 게 뭐냐면 이러한 보이지 않는 것들을 바라보라 라고 했을 때 지금 저 그렇게 보이지 않는 건 막막한 거 따르고 싶지 않습니다. 저 소심한 거 알지 않으십니까? 좀 눈에 보이는 어떤 증거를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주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고 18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그가 다시 헤브론이라는 곳으로 내려와 그가 이제 노후에 롯을 떠나보낸 이후에 헤브론에서 이제 생을 거의 대부분 지내게 되는데 이곳에서 제단을 쌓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만 바라보고 롯은 떠나갔지만 내가 아들처럼 생각했던 내 후손이라 생각했던 롯은 떠나갔지만 이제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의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더욱 살아보겠습니다 라는 결단의 모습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전혀 알지 못합니다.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그 길을 주님만 신뢰하고 주님을 예배하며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인생 가운데 이런 아브라함과 같은 경험들이 다 있는 분들이십니다. 어쩌면 이런 설교는 젊은이들, 인생을 아직 충분히 살지 못한, 아직 앞길이 막막해 보이는 이런 젊은이들에게 이런 본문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 성도님들에게 앞길은 막막합니다. 노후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 자녀들을 어떻게 키워내야 될지, 우리의 가정의 모습은 어떠할지. 저 역시 마찬가지죠. 소풍교회가 옮겨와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실지, 어쩌면 제가 정말 의지하고 기대했던 것이 무너져 내릴 수도 있습니다. 다 끝난 것 같고 이제 내 목회는 다 끝났나 보다, 망했나 보다. 참 호기 있게 논현동까지 이사 왔는데 여기서 아무것도 안 일어나고 부흥도 안 되고 성도님들 다 떠나고 뭐 이러면 내가 어떡하나. 예. 저는 정말 간절하게 말하고 있는데 아무도 동감을 안 하시는 듯한 눈빛. 예. 그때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믿음으로 걸어가야죠. 주님이 행하실 것. 하나님은 참 놀라운 분이세요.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다른 거 의지하면 반드시 거둬가십니다. 참 얄궂으신 분이세요. 시샘이 왜 이렇게 많고 자기를 알아주길 바라고. 좀 하나님 마음을 보면 밴댕이 소갈딱지 같아요. 좀 여유롭고 부처님처럼 좀 이렇게 좀 여유로우셔야지. 자기만 바라보고 자기만 사랑해달라고. 애들 같아요. 주님 보면. 예. 오히려 우리 성도님이 더 위대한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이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분이에요. 그런 사람 존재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나만 바라봐주길 바라고 내 뜻대로 하길 원하고 주님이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의지하는 것 걷어가지고 주님만 바라보길 원하죠. 왜냐? 왜 그럴까요? 왜 다른 신들과 다르게 주님 그렇게 밴댕이 소갈딱지인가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하나님이 인격이기 때문에 인격. 하나님이 인격이세요. 다른 신들이 인격이 아니에요. 그래서 매우 폭력적이고 강압적이고 때로는 비상식적으로 여유롭기도 하고, 하나님은 인격이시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은 인격이기 때문에 시샘하기도 하고 갈등하기도 하고 우리와 충돌하기도 하고 우리를 바꾸시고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남편이 되길 원하고 아버지가 되길 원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내가 정말 의지했던 것 사라졌을 때 주님 원망하지 마시고 그것은 주님만 바라보라는 또 다른 사인입니다. 우리 평생에 주님만 바라보시는 그런 멋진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범죄하였지만 그것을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시고 주님께 돌아오라는 사인으로 허락하셨을 때 아브라함 믿음으로 반응하여 다시 주님께 제단을 쌓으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께로 돌아온 모습을 보았습니다. 또한 자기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던 롯을 떠나보냈을 때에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그 메시지에 온전히 반응하는 아브라함을 또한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소풍의 성도님들이 아브라함과 같이 주님의 사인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메시지들에 우리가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내 삶에 가장 소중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수하고 범죄하였을 때 주님께 돌아오는 그 메시지에 반응하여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들 가운데, 가족들 가운데 주님과 멀어진 자들이 있습니까? 주님께 큰 화를 당하지 아니하고 빨리 주님께 돌아올 수 있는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소풍의 성도님들 중에 소중한 것 잃어버린 자들이 있습니까? 목숨처럼 생각하는 것들 잃어버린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